시시티파.
어디 어디 있어?
우리 밖에.
저기 있네.
어디
여기 우리 아니야. 어딨노? 없네?
있어.
언제 갔어?
이 잠수 하나 있는데.
어디?
잠수 아직 아직 안 나왔거든.
잠수?
새끼다, 새끼, 새끼, 새끼.
꺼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왔어.
어디? 어디? 아,
너무 작아서 안 보여. 그냥 그 소리인데. 그 여러 사람 내려왔는데 그 사람이 어느 사람 가더만 막 집에 들어가서 가더라.
좋네. 오늘 날씨가 좋다.
하나.
관광객들 왜 이렇게 많아? 아, 시원해. 엄마 저거 읽어봐. 오월은 나도. 가운데에서 찍어. 한복? 와, 예쁘다.
역사 속에 잠들어 있던 월정교를 복원해 살아있는 신라 역사를 재현하고자 한다.
어, 무서워. 뭐?
남천에 남은 교각의 흔적만 확인할 수 있었던 월정교는 천구백칠십오 년 문화재관리국 경주 사적관리사무소에서 처음으로 실측 조사를 하게 되면서 그 모습을 드러낸다. 천구백팔십삼 년 월정교 연도별 복원 계획이 수립되며 본격적인 월정교 복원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 월정교 복원은 찬란했던 신라 왕궁 일대를 재현하기 위한 초석이 되는 뜻깊은 복원 사업으로 철저한 조사와 과학적 근거가 바탕이 되었다.
무서워.
이천칠 년 칠월 월정교 복원 세부 계획.
복원 설계 보고서를
그래. 잘 따라오고 있나? 저 끝에서 더 가보자, 우리. 와, 사람 많은데? 아니, 저 끝에도 있네? 어, X다. 저 사진 찍는데. 이렇게 저렇게 사진 찍는 거.
안에 다 보이네.
안에. 원래 거기 길은. 이제 길 건널까? 소품샵인가 봐. 귀여워. 만두. 어디? 아, 저기서? 와, 사람 진짜 많다. 여긴 편의점도 엄청 크네. 아니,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오늘? 오늘 수능 날인데.
오, 시계 봐.
어디?
할아버지 이거.
할아버지? 우리도 저걸 먹어야지.
이거 뭐야?
헉, 예쁘다.
와, 시계 큰 거야.
응, 요새 엄마 이런 거 많이 해. 막 인형 옷 막 만들고 있잖아. 옷장. 이것도 인스타에 많이 올라오던데. 집이 팔천 원. 어, 포토이즘도 있다. 포토이즘도 생각해놓고요. 엄마 심어빵이다. 우리의 십원빵. 우리 애들이 있을까? 셀프 사진관도 있네, 엄마.
저는 저는 어떻게
몰라, 그거는. 엄마, 여기 있어요. 여기 왔었거든.
오.
이렇게. 이 늘 치즈 늘려봐.
흔들으라고? 응?
엄마 치즈 늘려봐, 먹어. 좋아. 맛있어. 응, 좋아.
훨씬 더 좋아.
어?
태운다.
이거. 이건 별로고 맞지? 이거 아니면 엄마 이거. 이게 예쁘지?
이게, 어.
좌우 반전도 있다. 어, 좌우 반전이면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진짜 한국인을
동영상 웃기네.
이해하고. 우와.
되게 선명하게 나왔네.
내가 선명도를 눌러서 그런가 봐. 너무 좋다. 어, 들어봐. 한 장. 한 장. 흔들어. 어, 얘네들 왔었던 봐. 이거 프랜차이즈인 것 같던데. 아닌가? 어, 경주 데이트라는데?
내가 보고 다 볼게.
아, 엄마 계산하니까.
아니, 아니.
어, 엄마.
아, 민, 민지야.
엄마.
세트가 있네.
근데 엄마 여기 이 층도 있던데.
어.
보자.
세트가 있네, 세트가.
이 인 세트. 이 인 세트 하면 되겠네, 그럼. 아. 윤균이 흉내 내봐.
응?
얘 흉내 내봐. 따라주세요. 뭐 이런 거.
천천히 떨어주세요. 오, 색깔 예쁘다. 와.
<laughs> 마셔야지. 마셔야지. 얘 마셔줘. 아니, 얘 마셔.
오, 따뜻해. 고마워요.
어, 저 동산도 이름 전에 저 튀김이 안 나온 것 같은데.
두 튀김 사진만 있겠지.
그런가.
응.
오래전에 왔으니까.
우리 알아서 사계절 만들면 되는 건데 없앴는데 뭐 다시 못생기겠나. 아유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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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첨성대. 이것이 바로 첨성대. 경주 오면 첨성대를 와줘야지. 우리들도 왔는데 민혁이가 내년에 서른 때 왔었는데 벌써 군대를 갔다 왔네요. 기특한 강아지. 우리 강아지. 강아지야 같이 오자. 사람이 많지? 오늘 쉬는 날인데 사람이 너무 많지? 다음에 오면 좋을 텐데 하면 집에 가야죠. 저기 한복 커플도 있고 거기 커플 다 찢어져. 저기 커플 관광객도 있고 체험 다음에 같이 할 사람. 이제 첨성대가 나오죠. 일로 가면 되죠. 가죠. 우리 애들 촬영했죠? 이천이십이 년도였나요? 자, 들어갑니다. 여기가 전망대. 여기죠. 고가나무 있고요. 첨성대 있고요.